인기인이야. <laughs> 아버지, 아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안녕하세요. 우한 투머치 토커 품위 있는 오지라퍼 정읍댁입니다. 드디어 꽃 보러 왔습니다. 3월 31일부터 4월 5일까지 전 세계 최고의 벚꽃을 만날 수 있는 축제! 우리 함께 살펴보러 가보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기인이야. <laughs> 아버지, 아유, 안녕하세요. 예. <laughs> 여기에 먹거리가 가득합니다. 우리 정읍의 대표 먹거리들 다 여기 총출동했어요. 아, 뻥튀기, 뻥튀기.
맛 보면서.
오, 예, 예. 꿈들의 장애인 협회에서 하는 뻥튀기.
맛은 어때요?
고소해. 아, 역시 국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맛있네. 친구 재밌어요, 이거 하니까?
네.
와, 여기 벚꽃 축제 와가지고 이런 거 보니까 재밌어요?
네.
아, 재밌구나. 우리 정읍하면 쌍화차 아니겠어요? 여기 오시면 쌍화차 보실 수 있습니다. 벚꽃도 보시고 쌍화차도 마시고 저쪽에 보면 또 분수도 있어. 과연 정읍댁의 오빠는 나왔을 것인가? 지금 저희 친한 오빠가 여기에서 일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물어보고 싶거든요. 이 축제 어떤 축제인지 올해. 오빠!
갇혔어.
조용히 안 해? 제가 혹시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송강호?
영화에 나오신 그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생충이에요.
요즘 네.
콜라겐.
요즘 많은 분들이 드신다는 음료.
아, 저는 당뇨 있어서 안 먹어요. 당뇨 있어서.
조용히 해. 이번 벚꽃 축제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제가 준비하면서 가장 심혈을 기울인 게 뭐냐면 야간 경관 조명입니다.
야간.
예? 야간에 보면 이 많은 벚꽃들 아래에서 색깔이 변하는 조명을 다 설치해 놨고요.
네네.
또 저쪽에 가보시면 불빛이 비치는 찬란한 거리를 볼 수 있게 열기구를 준비해요. 열기구를.
저쪽이 어디예요? 저쪽.
저 반대쪽. 19년도에 한 번 하고요. 4년 만에 처음 하는 거거든요.
아, 코로나 이후에.
그렇죠. 4년 만에 했는데 저희가 좀 많은 사람이 기대하기 때문에 이번에 체험거리 굉장히 많이 돌아왔어요. 한 40여 개의 체험거리 돌아서 언제든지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아, 여기에서 지금 달을 움직이고 계신 분이 계세요. 달을 움직여 지금. 정읍시 책임지고 계시는 이무진 팀장님이라고 계시는데, 팀장님 어디 가세요? 벚꽃 축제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 어떤 거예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열기구인데요. 아직 설치가 안 돼 있네요. 오늘 오후부터 들어옵니다.
자, 저희가 또 하나 해야죠. 이학수로 이행시, 아, 삼행시 가겠습니다. 자, 이.
잠깐만, 잠깐만. 제 순발력이 없어.
자, 그러면 벚꽃으로 이행시부터 가겠습니다. 벚!
아, 어렵다.
여기에는 벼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야간 조명들이에요. 그래서 밤에 오시면 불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나 앉아도 되는 건가?
112에 신고해야 되겠어.
아, 힘들어. 파손으로. 하고 있는 거 해줘, 혼자. 뭔가를 하고 있어, 혼자.
4월 4일까지
벚꽃 보러 천변으로 오세요.
오세요.
야, 들어가니. 자, 네. 그만해도 돼요?
나왔어요, 나왔어요.